청소달인 무선청소기 선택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형 차이슨 무선 스틱 청소기 브이오공공공입니다. 이 청소기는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흡입력과 다양한 구성품이 특징입니다. 전격전압은 디씨 이십이, 투브이로 소비 전력은 이오공 더블유이며 에너지 효율 등급도 우수합니다. 디자인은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고 가벼운 무게 이 점 삼 킬로그램 덕분에 손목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헤파 필터를 장착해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 알레르기 걱정도 덜 수 있죠. 또한 배터리 사용시간은 최대 사십 분으로 원룸이나 작은 공간을 청소하기에 충분하며 평생 에이에스 서비스가 제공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관리 또한 간편해 먼지통 분리가 용이하니 실용성 면에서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결론적으로 차이슨 브이오공공공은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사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그야말로 가성비의 왕입니다. 이 제품은 만 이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선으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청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년 후 품질 보증 기간과 함께 제공되는 다양한 사은품들, flexible 호스, 스탠드 거치대, 그리고 필터 세 개는 사용자에게 큰 만족감을 줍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눈길을 끌며 가벼운 무게로 손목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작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기용품 안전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정말 추천할 만한 청소기입니다. 아이닉 차이슨 무선청소기 아이 삼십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탑재된 아이타워와 함께 제공됩니다. 비엘디씨 모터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에이치 십삼 등급의 필터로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걸러냅니다. 본체는 삼백십삼 밀리미터 엑스 백사십삼 밀리미터 엑스 육백이십팔 밀리미터 위 크기로 손쉬운 조작이 가능하며 다양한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 청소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특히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은 사용 후 간편하게 먼지를 처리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하지만 흡입력이나 소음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남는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